앞장인 61장 6절과 7절에 보면 이스라엘을 향하여 하나님의 제사장이요 하나님의 보상자요 봉사자요 베나더 보상을 받을 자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별한 은혜를 주신 것이죠. 그렇게 특별한 은혜를 주셔놓고 오늘 본문 1절에는 구원의 횃불로 삼겠다. 그래서 우리로 말미암아 세상을 밝히고 우리로 말미암아 세상을 살리는 구원의 통로 삼아주시겠다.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이러한 말씀을 주시면서 이 일을 하나님께서 자기의 이름을 걸고 하나님이 스스로 맹세하시듯 말씀을 하십니다. 히브리서에서 보았듯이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겠다 하신 하나님이 자기보다 더 큰 이가 없으신 관계로 자기의 이름을 걸고 맹세하시면서 아브라함에게 복 주시겠다 이런 말씀을 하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브라함이 복의 근원이 되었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자기의 이름을 걸고 하신 다짐, 결심, 소위 맹세를 말씀하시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세상 속에서 횃불 역할을 하게 하겠다. 하나님의 제사장 역할을 하게 하겠다. 하나님의 봉사자의 일을 하게 하겠다. 그리고 하는 모든 것에 대해서 배나더 보상을 갚아주겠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으니 얼마나 감사한가. 이를 위해서 이 땅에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부르셨고 그 이후에 모든 백성 속에 구원받을 자들을 불러서 이 일을 하시고 계신 겁니다. 지금부터 2700년 전 이사야에게 이 말씀을 주셔서 이러한 일들이 이루어질 것이다 말씀하시면서 거룩한 도전을 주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은 새 이름으로 불릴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새로운 이름까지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이름은 변화된 이름을 말하고 이것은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한 것을 말하죠. 우리가 새로운 이름을 얻게 되면 자랑을 해야 됩니다. 알려야 됩니다. 익숙해지도록, 새로운 이름이 익숙해지도록 하나님께서 많이 기적을 베풀어 주시고 역사를 베풀어 주셔서 그 새로운 이름이 이제 낯설지 않고 본래 이름처럼 되게 하는 그런 은혜를 약속하시는 거죠. 이스라엘은 먼저 새로운 이름 하나 얻었죠. 야곱이라는 이름에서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얻지 않았습니까? 처음에 야곱을 이스라엘로 부를 때 굉장히 어색했겠죠. 그렇게 어색한 이름이지만 불려지다 보면 자연스러워지는 법입니다. 많이 불리고 자주 불려야 하는 겁니다.
또 크게 불려야 되고 많은 사람들에게 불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어지면 그 이름이 이제 아주 익숙한 이름이 됩니다. 하나님의 기적의 표현은 이렇듯 새로운 이름으로 증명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이스라엘은 늘 하나님의 새 일의 주인공으로 그렇게 불림받았고 쓰여졌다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 새 이름 중에 하나가 4절에 등장하는 헵시바와 뷸라입니다. 헵시바, 뷸라. 헵시바, 나의 기쁨이 그녀에게 있다. 기쁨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말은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기쁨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면 당연히 사람에게도 기뻐하지 않겠습니까? 5절에 총각 처녀가 서로 좋아서 기뻐해서 결혼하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쓰시겠다고 하는 겁니다. 유행가 가사에 사랑을 하면은 예뻐져요. 과학적으로 증명된 것이죠. 사랑받는 사람은 이뻐진다고 합니다. 우리 몸인 엔돌핀이라든지 DNA가 사랑받고 기뻐받고 존중받고 이렇게 어떤 대접을 받으면 당연히 좋아진다 그러죠. 반대로 무시하거나 조롱하거나 그러면 아주 극한 현상들이 나타나지 않습니까? 사람에게도 사랑을 받거나 기뻐함 받으면 좋아지는데, 하나님께 기뻐함을 받고 하나님께 사랑을 받으면 얼마나 그 인생이 달라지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에게 얻을 수 없는 신령한 것을 얻게 되니 그 인생 자체가 완벽하게 바뀌는 겁니다. 이런 변화된 모습, 변화된 이름, 이스라엘을 그렇게, 우리를 그렇게 쓰시겠다 하시는 것이고, 두 번째 뷸라는 결혼한 여자를 말합니다. 결혼이라 그러면 초혼도 있고 재혼도 있는데, 이 의미는 이혼을 당했거나 버림을 받은 여자가 다시 결혼한 그런 의미를 쓰고 있습니다. 그런 이미 한번 상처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죠. 한번 상처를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그 사람이 옛날에 상처와 아픔을 다 잊어버리고 새로운 가정을 꾸며가지고 아주 행복하게 기쁘게 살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과거에 그런 아픔이 있었는가 싶을 정도로 너무나도 크게 변화된 모습, 이게 바로 뷸라입니다. 분명 저 사람의 과거를 보면 아픔이 있고 현실을 보면 별로 나은 게 없어 보입니다만, 그의 삶에는 기쁨과 감사가 늘 넘치는 것, 행복이 넘치는 것, 이게 이스라엘이다. 제국의 지배를 받고 많이 어려웠었지만 마치 버림받은 여인처럼 볼품이 없었던 것처럼 보였지만 주께서 역사하셔서 그 모든 아픔을 다 생각도 나지 않게 할 정도로 기쁨의 사람으로, 새로운 사람으로, 새 이름의 주인공으로, 새 삶의 주인공으로 삼으셨다. 이 말씀을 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교회를 다니면서 하는 얘기 가운데 예수 믿으면 복 받습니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예수 믿으면 복 받는다. 사람들은 쉽게 물질적인 복을 말하지만 진짜 중요한 것은 영적인 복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관심을 받고 버림을 받지 아니하고 항상 기뻐함을 받고, 이게 진짜 복이죠. 사람이 살면서 육적인 에너지도 중요하지만 영적인 에너지는 훨씬 중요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적인 에너지의 근원이 되셔서 새 힘을 공급하여 주시는 그 은혜를 입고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에 진정한 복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다. 그러니 예수 믿으면 복받는 게 맞죠. 버림받은 존재가 아니라, 상처 입은 존재가 아니라 그 모든 것들을 다 새롭게 회복하여 이전을 기억하지 못할 정도로 새로운 은혜를 약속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7절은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찬송, 영광, 이건 원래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이건 전능하신 하나님의 영역이지 않습니까? 우리는 찬송을 올리는 존재고 영광을 돌려야 될 존재인데, 하나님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난 뒤에 우리를 사용하시면서 당신이 받으실 영광과 찬송을 자꾸 우리에게 넘겨주시는 거예요. 이양하여 주시는 거예요. 우리 게 아닌데, 주님의 것인데 그것을 피조물인 우리들에게 우리로 하여금 찬송받게 하고 우리로 하여금 드러나게 만드는 이런 은혜를 베푸시니 얼마나 감사한가. 그러니 우리가 그 은혜에 보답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나타내는 간증의 주인공으로 살아야 하는 것도 지극히 당연한 것입니다. 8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진 어떤 것이라도 다시는 잃어버리거나 원수들에게 빼앗기는 일이 없게 하시겠다라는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이것 또한 하나님의 약속이요 맹세죠. 하나님이 그렇게 스스로 다짐을 하고 계십니다. 근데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맹세나 다짐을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굳이 그러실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뭐 잘못을 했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뭐 빚지신 분입니까? 신세를 졌습니까? 왜 하나님은 우리한테 뭐 이렇게 잘해주겠다 하십니까? 뭘 갚아주겠다 하십니까? 뭘 좀 잘못하고 신세를 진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좀 갚고 싶습니다, 하고 싶습니다 이러는 것이지, 빌려주고 베푸는 사람이 그럴 이유는 없지 않겠어요? 하나님은 주인이신데 우리에게 수많은 것들을 당당하게 청구서를 내미셔야 하는 분인데 그러지 않고 갚아주겠다, 더 해주겠다, 다시는 뭐 어려움 당하지 않게 하겠다, 이런 은혜를 말씀을 주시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 그만큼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증거입니다. 사탄이란 놈은 할 수만 있다면 우리의 것을 다 빼앗고 갈취하고 죽이는 게 목적이지 않습니까? 온갖 이유를 갖다 대고 빌미를 갖다 대가지고 넘어뜨리고 자빠지게 하잖아요. 어려운 삶을 사는 욥에게 온갖 이유를 갖다 붙여가지고 그렇게 고난받게 하는 것이 사탄의 특징인데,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못난 우리들에게 이런저런 것 그렇게 청구서 내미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조금이라도 주를 위해서 했다 싶으면 그것 가지고 자랑하시면서 그것 위에 은혜를 더하시면서 복을 주시겠다고 갚아주겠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니 우리는 그저 감사할 뿐입니다. 과분한 은혜죠. 얼마나 과분한가. 그 과분한 은혜를 받고 살아가는 우리들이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을 섬기고 우리 선에서 할 수 있는 그 삶을 살아드리는 것은 지극히 인간적인 것이요, 정상적인 것이요, 당연히 믿음적인 것이고 영적인 것이라고 믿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큰 약속을 하신 이후에 선포하신 말씀 11절입니다. 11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선포하시되 너희는 딸 시온에게 이르러 보라 네 구원이 이르렀느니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 앞에 있느니라 하셨느니라. 아멘. 땅끝까지 선포하신다. 우리에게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라 하셨는데 그 증인된 자리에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죠. 그 메시지가 뭡니까? 주님의 말씀이 있는 곳, 그 말씀을 따라 산 자에게 구원이 있고 상급이 있고 보응이 있다. 구원을 주실 뿐만 아니라 상급도 주시고 우리가 주를 위해 조금이라도 수고했다면 거기에 대해서 보응해 주겠다고 하는 겁니다. 갚아주겠다는 겁니다. 우리가 얘기를 하다 보면 그런 얘기를 하곤 해요. 교회 다니면 뭐 돈 많이 든다대. 뭐 헌금을 해야 되고 뭐 해야 돼요. 교회 다니면 돈 많이 들어서 교회를 못 다니겠다는 사람들이 더러더러 있습니다. 자기의 가진 것을 조금이라도 손해보기 싫어하는 심리죠. 내 것인데 이걸 왜 남을 줘? 얼마나 고생해서 얻은 것인데 이거 남 주냐? 자식들이나 다른 사람들에게는 펑펑 주더라도 하나님께 줄 것 없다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교회 다니면 돈이 아깝다 생각하는 이런 사람들의 생각에 비해서 우리가 말씀을 통해 보게 되면 하나님이 우리가 조금이라도 주를 위해서 한 것에 대해서 보상해 준다. 보상해 준다는 겁니다. 상급도 주고 보상도 준다. 우리가 하나님께 드린 것하고는 비교할 수 없다고 하는 거죠. 비교할 수 없을 정도 은혜를 주신다. 이 약속을 주고 있는 겁니다. 공짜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에는 공짜가 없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 것을 꽁으로 먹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분은 창조주이시기 때문에 우리에 있는 뭐 애들 손아귀에 있는 그 과자 부스러기 뺏어 먹는 그런 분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걸 잘 모르니까 내 거 손해보는 것처럼 보이고 내 거 빼앗기는 것처럼 그런 생각이 들겠지만 주님은 그 우리 손에 있는 그 볼품없는 깨깨한 째째한 때묻은 같은 이런 것이라도 하나님께 드리려고 하고 드리며 다 기억하셨다가 다 보상해 줄게, 다 갚아줄게. 구원의 은혜만 주셔도 감사한데 상급의 은총과 부흥의 은혜까지 주신다고 말씀하시니 진짜 감사하지 않습니까? 그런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섬긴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가. 이런 말씀 주시면서 한 번 더 마지막으로 선포하신 말씀이 12절입니다. 12절에 이스라엘을 향해 거룩한 백성, 여호와의 구속받은 자, 찾음받은 자, 버림받지 아니한 성읍이다. 이런 말씀을 주십니다. 우리 주변에 인기 있던 연예인들이 사람들에게 잊혀져서 극단적인 선택하는 경우를 들어보게 됩니다. 인기가 떨어지고 사람들이 자기를 알아주지 않고 사람들이 자기를 불러주지 않는다라는 이유 때문에 극단적인 선택을 할 때가 많습니다. 좀 댓글이 나쁘게 달리거나 뭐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참지 못해가지고 극단 선택하는 경우를 많이 보지 않습니까? 잊혀지는 거. 잊혀지는 거 참 힘든 겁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힘든 것은 버림받는 겁니다. 버림받는 것. 그런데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잊지 않고 버리지 않겠다. 항상 찾겠다. 우리를 항상 찾는 겁니다. 탕자를 찾고 기다리는 아버지처럼 찾아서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여기에 담겨 있는 것이고, 육신의 이스라엘이 하나님 손에 붙들림 바 되어서 그렇게 쓰임 받았던 것도 하나님이 그들을 향한 약속 이행하셨기 때문이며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주를 성실히 믿고 따르고 주의 말씀에 보답하는 삶을 살게 되면 우리가 어떤 존재가 됩니까? 잊어버리거나 버림받는 존재가 안 되는 겁니다. 항상 사람들이 찾는 존재, 찾아서 칭찬해주는 존재가 됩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사람들이 우리를 좋아해주고, 사람들이 우리와 함께 해주고, 사람들이 우리를 잊지 않아주는 것 얼마나 감사한가. 그런 복을 허락하셨고 그런 삶을 살다가 주께서 천군 천사장 나팔 소리로 또 천국에서 맞아주실 것이니 얼마나 감사한가. 이스라엘을 향한 약속이요 우리를 향한 약속 말씀 붙들고 오늘도 우리를 찾고 보상해 주시고 또 상급 주시고 구원 주시는 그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시면서 우리도 우리 믿음에 적합하게 주 앞에 드리면서 주님의 은혜에 보답하는 동행하는 복된 하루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